이 세상에 내가 의지하는 것들이 다 나를 떠나간다 할지라도, 내가 힘이라고 붙잡으려고 했던 모든 것들이 나를 떠나간다 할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 그것으로 우리에게 충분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불렀을 때 예레미야 고생시키려고 불렀을까요? 예레미야 너라, 너라, 너, 너 한번 맛 좀 봐라 그런 마음으로 불렀을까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시고 예레미야 혼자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하라고 가만두지 않았어요. 방관하지 않았다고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시면서 예레미야에게 어떻게 하셨느냐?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함께 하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명자로 부르시고 예레미야와 함께 했어요. 예레미야가 가는 곳곳마다 주님이 동행해 주셨고, 가서 예레미야에게 할 말을 하나님이 그대로 예레미야에게 가르쳐 주셨고, 예레미야와 동행하면서 예레미야가 눈물을 흘릴 때 하나님도 같이 눈물을 흘려주셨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사명을 받아 그 말씀을 전하여 많은 사람에게 오해받고 웅덩이 속에 던짐을 받을 때 그 웅덩이 속에도 하나님이 함께 계셨고, 여러분 사명자로 부름받은 사람에게 이 말처럼 힘이 되는 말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한다. 부름받아 사명의 가를, 사명의 길을 가는 사람에게 이건 큰 힘이에요. 예레미야에게 아이라고 걱정하지 마라. 내가 함께한다. 너 말할 줄 모른다고 걱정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내가 말할 거니까 너 두려워하지 마. 이렇게 말씀했어요. 사명자로 부름받은 예레미야가 착각하는 것은 아까 조금 전에도 말씀했지만 사명자로 부름받은 자기가 모든 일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명자로 부르신 주님이 다 하십니다. 사명자로 부름받은 사람의 일이 아니라 주님의 일이기 때문에 주님이 다 하신다 그 말입니다. 그러기에 사명자로 부름받았을 때 아 이거 어떻게 감당할까? 여러분 가슴 졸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 왜 하필이면 나야? 아 죽을 맛이다 그런 마음을 가질 필요도 없어요. 주님이 나에게 사명을 맡기셨다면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됩니까? 아 하나님이 나와 지금 함께하고 계신다. 주님이 함께하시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모세가 못 간다고 분명하게 말했어요. 하나님 나 못 가요, 못 가요 라고 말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냐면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우리를 사명자로 쓰시면서 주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죠. 우리의 건강이 좋지 않고 힘이 없다 할지라도, 내가 배운 것이 짧다 할지라도, 내가 뭐 목회자들처럼 신학교를 다니지 않았다 할지라도, 자격 없다 할지라도, 말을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면, 그런 나를 부르셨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나를 부르셨다면 주님이 나를 쓰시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시면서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살아계심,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런 축복의 통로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멸망받을 남유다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사명을 받은 예레미야에게 여러분, 하나님은 사명만 주고 가만히 계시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러니까 사명을 받았잖아요. 선지자로 사명 받았잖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예레미야가 자기 마음에만 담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면 남유다 백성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해야 당신들이 앞으로 잘 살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것은 죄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라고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렇게 전할 때마다 그 나라의 왕이라든지 지도자들이라든지 제사장들이라든지 모든 백성들이 예레미야가 전해주는 말을 듣지 않을 줄 하나님도 다 아셨습니다. 예레미야를 죽여야 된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레미야를 잡아서 웅덩이에다가 이렇게 쳐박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많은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가 사명을 감당할 때에, 예레미야가 그 사명을 감당할 때에 사람들이 싫어할 줄도 알았고 사람들이 죽이려고 달려들 줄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너 허리를 동여라. 이거는 뭐냐면 너 사명 감당할 준비해라, 전쟁할 준비해라, 그런 말이거든요. 너 내가 불러서 너를 분명히 쓸 건데 많은 사람들이 네가 말한다고 해서 안 들을 거야. 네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너 아이라고, 너 어리다고 말했지. 그래, 어린 네가 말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안 들을 수도 있어. 안 들을 수 있어. 근데 그때 그때마다 너 실망하지 않기 위하여 너 허리띠를 동여라. 너 동여라. 내가 그 사람들 앞에서 너를 높일 테니까 너 걱정하지 말고 너 사명 감당할 준비해라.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예레미야에게 하시는 말씀이 어떤 말씀이었냐면, 내가 너와 함께한다. 두려워하지 마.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또 반복해서 예레미야에게 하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이건 우리에게 축복입니다. 다른 어떠한 것이 없다 할지라도, 이 세상에 내가 의지하는 것들이 다 나를 떠나간다 할지라도, 내가 힘이라고 붙잡으려고 했던 모든 것들이 나를 떠나간다 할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 그것으로 우리에게 충분합니다. 나 같은 자가 부름받았다라고 사람들이 손가락질 할지 몰라요. 에게게 할지 모른단 말이에요. 야, 너 같은 사람을 쓰신다고 하디? 야, 하나님도 지금 하나님이 노망하셨나 보다. 여러분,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람들이 나의 외모와 나의 상황과 나의 어떠함을 바라보면서 손가락질을 하고 너 같은 사람이 쓰임받으려면 저 돌들도 쓰임받겠다라고 비아냥거리는 사람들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떠한 고난이 우리에게 닥쳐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고난의 역경을 뚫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일이 없는 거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라고 바울이 고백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에게는 한계 상황에 부딪히는 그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그 상황을 뛰어넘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쓰임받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데렉, 데렉 레드먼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바르셀로나 올림픽 때 사백 미터 우승 후보자였습니다. 열심히 훈련했겠죠. 금메달을 걸 것을 생각하면서 열심히 훈련하면서 시합에 임했습니다. 시합날이 되었습니다. 트랙에 서서 이렇게 스타트를 하고 한 백오십 미터를 달려갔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달리지를 못합니다. 이 뒤에 있는 힘줄이 끊어져서 못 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포기를 할 줄 알았는데 그 깨금발을 듣고 개금발을 듣고 이렇게 막 뛰어갑니다. 그러니까 그 진행 요원들이 와가지고 그 사람을 말려요. 그만 뛰십시오. 여기에서 더 다치게 되면 앞으로 선수 생활을 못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만두십시오. 근데 그 레드먼드는 그걸 사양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그 트랙을 계속해서 달려갑니다. 그때 관중석에서 어떤 사람이 한 사람이 뛰쳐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진행 요원들이 그 사람을 막았어요. 근데 그 관중석에서 뛰쳐나왔던 사람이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저 선수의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가 아들에게 달려가서 아들에게 야, 너 여기까지 한 거 충분하다. 다음에 하면 되지 하면서 만류합니다. 근데 그 아들이 그 아버지의 말을 사양합니다. 아버지, 난 다 뛸 거예요. 난 끝까지 뛸 거예요. 하면서 그 깨금발을 딛고 뛰는데 아버지가 그 모습을 보고 가만히 있겠습니까? 눈물을 흘리며 개금발로 뛰고 있는 그 아들에게 달려가서 그 아들을 부축하고 결승전까지 걸어서 들어갔습니다. 그렇게도 기대했던 금메달을 놓쳐버렸지만 그 사백 미터 경기의 주인공은 이 레드먼드였습니다. 금메달을 땄던 사람에게 박수갈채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 관중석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기립하여서 이 자기의 부상당함을, 부상당함 때문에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결승점에 돌았던 그 레드먼드에게 기립박수를 보내주었습니다. 여러분, 이 레드먼드가 중간에 포기할 수도 있었겠지요. 근데도 끝까지 달렸 수, 달릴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아버지가 그와 함께 했습니다. 끝까지 붙들고 함께 해줬다 그 말이에요. 지금 눈물을 흘리고 뛰고 있지만 내 옆에 나를 붙들고 계시고 부, 부축하면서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아버지가 있기 때문에 레드먼드는 눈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지만 완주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고통 가운데 방관하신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오늘 주제를 뛰어넘어서 내가 어려움 당할 때 우리 하나님은 너 그 어려움 속에서 고생 좀 해봐라 라고 방관하신 하나님이 아니시라 내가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을 그 자리에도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특별히 오늘 주제로 넘어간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겠다고 사명자로 불렀다? 하나님이 나를 쓰시겠다고 불렀다 그러면 너 혼자 마음대로 해봐, 너 알아서 해봐, 네 재주껏 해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냥 방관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함께 하시면서 나를 부르신 목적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 말이에요. 이거 하나님은 나에게 사명을 주시면서 모른 채 하시는 분이 아니라 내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시대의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버리고 목마르고 갈증날 것을 찾기에 급급한 세상입니다. 이 세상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을 하는데 실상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교회는 다니고 있지만 그들의 마음속에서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할 자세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이런 시대에 예수를 믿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욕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어디 밖에 나가서 나 예수 믿는다고 말하기가 두려운 시대에 살고 있단 말이에요. 예수 믿는다고 말했다간 갑자기 빰이라도 한 대 맞을 그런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습니다. 마치 예레미야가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버려버리고 자기들 멋대로 살아가는 시대에 살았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쓰시겠다고 부르십니다. 예레미야를 부르셔서 예레미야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런 시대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던 것처럼 이런 혼탁한 시대에, 교회가 욕먹고 있는 시대에, 기독교인들이 손가락질 받고 있는 시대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쓰시겠다고 사명자로 부르십니다. 그때 여러분, 다른 사람 찾아보십시오. 다른 데 가서 알아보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웠던 예레미야에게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면서 여러분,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과 멋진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방송을 보시고 영상선교에 참여하실 분은 에이알에스 공육공 팔공공 일일일 번을 눌러주세요.